네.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따다단. Ancient Arrow, wow. Amazing high quality. Wow. My arrow, ancient arrow, wow. Very high quality, wow. Oh, amazing. Amazing high quality, wow. Ancient Arrow, wow. 자, 그리고 짠. 아, 이 화살, 활을 어떻게 잡더라? 혹시 나 활을 총만 써보고 활을 안 잡아봐가지고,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지. 어, 야, 뭔가 간지난다. 어휴, 좋아. 좋아.
그 줄 한번 당겨봐. 줄 안 당겨져?
아, 줄?
어.
당겨볼까?
당기면 망가지나? 아, 어, 야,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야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야, 줄 땡기면 망가져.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야, 이거 망가져, 망가져.
망가질 뻔했어.
야, 어이씨. 그냥 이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포즈만 이렇게 딱 취하는 이거 있잖아. 액션만 이렇게.
그냥 걸어놓는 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어. 걸어 놓을게. 좋아. 걸어 놓는 건 여기 이렇게 한번 하고, 여기 톡 꽂은 다음에, 아, 그리고 이거는 또, 자, Ancient Arrow! Wow!